다음으로 스마트 공장 및 스마트 품질 경영에서 예지 보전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예지 보전은 실질적으로 시스템의 운영이나 열화 상태에 따라 고장 발생 시점을 사전에 예측해서 선행 보전 활동을 수행하는 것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상태를 파악해서 유지 보수를 할지를 결정하는 예지 보전의 핵심 요소는 설비의 열화를 측정하고 분석해서 설비의 잔여 수명을 정확하게 예측하고 또 고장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에 유지 보수를 실시함으로써 종래 시간 기준 유지 보수 방식의 유지 보수 주기보다 간격을 확장, 유지 보수 비용을 최소화하거나 인력을 최소화하는 데 있습니다. 시스템의 열화 모니터링 방식에 의한 예지 보전은 시스템 진단의 신뢰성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정비나 유지 보수를 적절한 시기에 실시할 수 있도록 해서 최소한의 보수 비용을 필요로 하고 고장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어 기회 손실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향후 지향하는 스마트 공장에서 스마트 품질 경영의 가장 주요한 기술 중 하나가 바로 공정의 이상 유무나 고장을 사전에 예측, 미연에 방지하는 기술로서 스마트 품질 경영에서 구현하고자 하는 설비 보전의 주요한 목적은 고장을 진단하고 예측 기반 유지 보수를 하거나 상태 기반 유지 보수를 함으로써 운영을 최적화하고 설비 건전성 관리 및 지식화를 기반으로 사람의 간섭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프로세스를 설계하는 것을 지향하기 때문에 미래의 공정의 이상 유무나 고장을 예측하지 못하면 이는 큰 품질 문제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향후 사이버 physics 시스템, 즉 사이버 물리 시스템에서는 IoT를 통해서 지능형 생산할 뿐 아니라 지능형 모니터링을 통해 설비 상태를 미리 예지하여 선행적으로 유지보수를 실시하는 Prognostics and Health Management, PHM, 즉 건전성 예지보전 기술에 대한 요구도 지속적으로 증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예지보전을 실시할 때 무조건 진단기기나 수단을 선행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장비를 교체하고 정비하는 사람을 바꾸면서 최선의 장비 조건을 만들어서 그 상태를 유지관리하기 위해서 무엇을 측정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목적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